러브장 몰라요, 러브장?
몰라요.
그거 몰라? 그 좋아하는 사람한테 써주는 거 몰라? 러브장? 구글에다가 러브장 한번 쳐봐요. 러브장을 몰라? 나 충격 먹었어.
저 어릴 땐 문방구 향기나는 펜 시절임.
모든 문구점에 향기가 첨가된 시절? 나도 그 시절이야. 향기나는 공책, 향기나는 펜 이런 거 좀 많았던 것 같은데. 그래서 약간 문구점에 가면 항상 나는 향이 있어. 되게 향기로운 향이 있는데 고유의 향.
필통에 게임기 달려있는 거 있었음.
필통에 게임기 달려있는 거. 맞아. 게임기 있는 필통 약간 인싸 필통이었지. 그때 필통이 플라스틱이었는데 필통이 엄청 딱딱해서 잘못 꺼내거나 하면 깨지고.
요즘은 태블릿 써서 필통 안 들고 다님.
필통을 안 들고 다닌다고? 태블릿이랑 노트북 수업? 그럼 어린애들은 알림장 같은 거 어떻게 써요? 알림장 써봤어? 알림장 안 써봤어?
요즘은 다 앱이나 카톡으로 함.
앱이나 카톡으로 발송이 된다고? 옛날에 이제 화면 띄워놓고 선생님이 <laughs> 자 1번 이렇게 해놓고 받아쓰는 알림장, 그리고 맨날 확인받고. 방학 숙제가 없다고? 어떻게 방학 숙제가 없을 수 있어? 아, 즐. 내가 즐이라는 말을 다시 부흥시키겠어. 요즘 즐 쓰는 사람 없잖아요. 즐. 무지개 반사. 짜증나는 말 하면 앞으로 즐 할 거야. 즐. 옛날에는 그 즐이라는 단어가 되게 획기적이었거든. 그 막 뉴스에 나올 정도로 즐이란 단어가 막 한국어를 파괴한다 막 이런 안 좋은 기사들이 막 쏟아졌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안 써. 헐 정도는 쓰는데 즐은 아무도 안 쓰잖아. 다시 언어는 유행하기 마련이에요. 즐을 유행시키겠어. 긁혔냐고요? 즐. 얼짱이다, 얼짱. 일부러 저거 얼짱이라는 단어 쓰는 거지? 얘네가 얼짱 시대를 알아? 얼짱, 몸짱, 맘짱. 옛날에는 참 그런 말 많이 썼는데 얼짱이야? 얼짱, 몸짱. <laughs> 개웃기네. 다시 생각해보면 참 유치한 단어들이다. 얼짱, 몸짱. 몸짱이란 말 요즘도 쓰지 않나? 야, 너 몸짱이다. 근데 얼짱이란 단어 안 쓰는 듯? 모르죠. 그때 안 살아봤는데. 젊어서 좋겠다. 너 젊어서 좋겠다. 평생 젊을 것 같지? 금세다, 금세야. 아, 이런 말 하기, 이렇게 구구절절 얘기하는 것보다 그냥 한마디 하는 게 좋아. 즐, 즐, 즐. 무지개 반사.
님보단 평생 젊지롱.
버디버디까지는 또 아니라고? 대체 어느 세대에 내가 발을 걸쳐야 되니? <laughs>